우리 모두에게는 저마다 소원이 있습니다. 믿는 자들도 마음의 소원을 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애를 쓰는데, 영적으로 좀 성장하고 성숙해지면 내 소원보다 하나님의 소원이 더 좋고 내 소원보다 하나님의 더 소원이 더 완벽하고 더 퍼펙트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녀가 소원을 품지만 자녀를 향한 부모의 소원이 더 좋고 더 완벽하고 더 위대합니다. 자녀를 낳으면 부모는 자녀들 속에 소원을 두고 내가 이 자녀를 이렇게 키워보겠다, 이런 사람으로 만들어 보겠다, 그렇게 자녀를 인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기에 하나님의 자녀들 속에 소원을 두시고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신다 그래요. 시편 107편 30절에 보면 너희가 평온함을 인하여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저희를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오늘 13절대로 보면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하나님의 소원을 불어넣으시고 소원의 항구로 우리를 이끌어 간다라는 거예요. 오늘 13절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 말씀이 나오는데, 행한다라는 말은 원어로 에네르곤이라는 말인데, 에네르곤. 이 말은 에너지라는 말이에요. 에너지. 이 말씀을 새 번역으로 우리가 한번 읽어보면 좀 이해하기 쉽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여러분 안에 계셔서 여러분에게 당신의 뜻에 맞는 일을 하고자 하는 마음을 일으켜 주시고 그 일을 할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속에 하나님의 뜻을 부어넣으시고 그 뜻을 이룰 수 있도록 힘을 주신다라는, 우리 속에 하나님의 소원을 불어넣으시고 하나님이 원하는 목적지를 정해주시고 목적지에 가도록 영적인 에너지를 공급해 주시고 결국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불어넣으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소원은 구원입니다. 오늘 13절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시니, 우리 속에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두고 행했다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 하나님의 소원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되고 구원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9절에 보면 믿음의 결국은 곧 영혼 구원을 받음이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천국 소망을 불어넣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천국에 대한 소망이 늘 가득합니다. 천국 가고 싶은 마음이 있다라는 것. 하나님이 우리 속에 주시는 그 마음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속에 영혼의 내비게이션에 천국을 설정해 놓았기에 그래서 우리는 늘 하늘나라를 사모하는 거예요. 주일이면 교회 가고 싶은 마음이 있다라는 것. 영혼의 내비게이션이 지금 작동하고 있다라는 것. 오늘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수 있다라는 것은 내 속에 계신 하나님의 성령의 에너지를 공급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천국에 대한 소망을 불어넣어 주시고 영적인 에너지를 넣어 주셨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겁니다. 전도서 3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는 뭘 주셨다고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인간을 만들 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창세기 2장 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지라. 하나님이 불어넣으신 생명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고 이것이 바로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그래서 우리가 이 마음 때문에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영원을 사모하는. 그래서 인간을 원어로 안드로포스라, 위를 바라보는 존재라는 뜻이에요. 짐승들은요, 종교의식이 없습니다. 아무리 많은 짐승떼들이 모여도 종교의식이 없어요. 그러나 아무리 미개한 민족들이라도 모이면 뭘 하냐면은 신에게 경배하고 종교의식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믿음의 영웅들을 쫙 열거하면서 이들은 본향을 찾는 나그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11장 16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였느니라. 믿음의 영웅들 속에 천국 소망을 넣어주셨기에 그들은 천국을 사모하며 천국을 바라보며 천국을 향하여 갔다라는 거예요. 교회 나오지 않는 분들도 가끔 그런 얘기합니다. 아이고, 교회는 안 가지만 마음은 늘 교회에 가 있습니다. 주일이면 자꾸 교회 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예배 드리는 것이 그리워집니다. 성경 읽고 싶은 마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교회를 볼 때 교회 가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주일이면 교회 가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린다면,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내 속에서 올라온다면, 성경 읽고 싶은 마음이 내게 올라온다면, 믿지 않는 자를 바라보면서 불쌍한 마음이 들고 전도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의 소원이 새겨진 사람이고 영원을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분은 하나님이 반드시 회복의 자리로 이끌어 가실 것이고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칼빈은 이런 사람을 성도의 견인이라. 자동차가 잘못 주차하면 딱 가서 레카가 가서 딱 견인하면 목적지까지 가는 거예요.
우리들 속에 하나님의 소원을 놓고 반드시 하나님의 목적지까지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옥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팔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성령으로 인쳐 주셨기 때문에. 이사야 43장 1절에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고 성령으로 인을 친 사람은 다른 길로 갈 수가 없어요. 지옥 가고 싶어도 못 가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자꾸 세상으로 가면요, 양심이 괴로워요. 주일날 교회 가지 않으면요, 마음이 괜히 상하고 막 짜증이 나요. 기도해야 할 사람이 기도하지 않으면 막 양심이 괴로워요. 그래서 스스로 얘기합니다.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되는데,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이것은 정도를 벗어났을 때 하나님의 내비게이션이 경고하는 경고음입니다. 내비게이션을 따라가지 않고 자꾸 가면 내비게이션에서 자꾸 경고를 합니다. 유턴하라고, 돌아서라고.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믿음의 정도를 가지 않으면 부모님이 믿음 생활 제대로 하라는 거예요. 신앙생활 제대로 하라는 거예요. 구역장이 자꾸 전화를 하고 목회자가 자꾸 바른 길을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럴 때 말씀에 순종하고 돌이키는 사람이 복이 있어요. 그렇지 않고 자기 고집대로 가면 매를 맞고 고난을 당하고 결국 탕자처럼 두 손 들고 회개하면서 돌아와야 돼요. 요나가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고 자기 감정 따라서 다시스로 가다가 결국 풍랑을 만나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고생고생하고 결국에는 니느웨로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좋은 말 할 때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고 정도를 가고 구원의 길을 가야 돼요. 오늘 12절에 보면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 말씀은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가 있어요. 바울이 간섭할 수 없어요. 감옥에 가 있으니까 이 성도들이 잘못된 길을 가도 얘기해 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있을 때든 없을 때든 누가 너희들에게 간섭을 하든 말든 내가 넓은 길로 갈까 좁은 길로 갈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까 뭐 이렇게 두려워하면서 너희 구원의 길을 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은 뭐냐면 천국 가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제일 큰 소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세워주신 소원은 성화입니다. 성화. 성화는 뭐냐면 신학적인 용어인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천국 백성답게, 천국 시민권자답게 만들어져 가고 그렇게 살아가는 걸 말해요. 우리 아이가 태어나면 호적에 등록이 됩니다. 그 순간부터 이제 유치원에 들어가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교육을 받으면서 대한민국 국민으로 만들어 가듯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면 곧바로 천국 가면 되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천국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훈련을 하는 거예요. 연단을 합니다. 그래서 몸과 마음과 영혼, 우리의 인격이 하나님의 자녀로 성화되어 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오늘 15절 말씀 함께 봅니다. 시작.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러지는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은 어그러진 세상, 거스러지는 세상, 뭐 넓은 길로 가는 사람이 많고 멸망의 길로 가는 사람이 많고 사탄 마귀가 역사하는 혼돈의 시대지만은 그러나 흠이 없는 자녀로 햇빛같이 살아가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통하여 자꾸 고장난 부분을 여러분 고치고요, 약한 부분들을 회복시키고, 그래서 자꾸 교정시켜가는 거예요. 연말이 되면 예산을 쓰기 위해서 공사장에서 공사를 너무 많이 해요. 지금 1년 내내 그냥 가만히 있다가 연말이 되니까 돈은 써야 되고 안 쓰면 예산이 안 나오니까 막 공사를 하기 시작하는데, 보면 공사 현장에 꼭 팻말이 있어요. 공사 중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지금 공사 중이니까 막 보기에도 안 좋아요. 통행에도 불편하고 여러 가지가 불편해요. 그러나 참고 견디는 것은 공사가 완공이 되면은 보기에도 좋고 통행하기도 좋고 여러 가지로 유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도 지금 공사 중인 사람들이 많아요. 공동체를 힘들게 합니다. 사람들에게 말과 행동으로 상처를 주고 정말 까다로운 사람이 있어요. 인본주의로 살아가고 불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 참 대하기가 불편하고 힘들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지금 공사 중인 사람, 조금만 참고 조금만 견디고 조금만 인내하면 그 사람의 인격이, 성품이, 삶의 모든 모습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들어갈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답게요. 겸손한 사람으로, 온유한 사람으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사랑의 사람으로, 섬김의 사람으로, 충성하는 사람으로 만들어갈 거예요. 그때까지 좀 기다려주고 참을 줄 알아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연단받을 때 얼마나 불평하고 원망했는지 몰라요. 추우면, 조금만 추우면 추워서 죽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춥지 않기 위해서는 불기둥으로 확 그 많은 백성들을 불기둥으로 온도를 다 조절해요. 막 조금만 더우니까 막 더워서 죽겠다고 막 아우성치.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름 기둥을 딱 해가지고 시원하게. 광야 40년 동안 에어컨 안 틀고 히터 안 틀고 하나님이 온도를 적당하게 따뜻하게 시원하게 이렇게 했어요. 조금만 배가 고파도 막 배고파서 죽겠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메추라기를 내려서 고기를 먹이죠. 조금만 목이 말라도 목이 말라 죽겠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매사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들. 여러분, 그들은 다 광야에서 죽였어요. 그래서 14절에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하나님은 자기 고집대로 살고 자기 의에 사로잡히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사람은요, 그냥 두지 않고 만집니다. 고칩니다. 칼로 이렇게 메스를 대어가지고 치료하시는 거예요. 자녀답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지고 고치시고 다드시는 방법이 바로 불같은 시험이고 고난입니다. 탕자처럼 기근을 만나게 하고 고난을 당하게 해서 불같은 시험을 통하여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의 사람으로 만들어가요. 여러분, 교회는 사람을 깨끗하게 씻어주는 목욕탕과 같아요. 목욕탕에 가면요, 오래 앉아있으면 그냥 때가 쭉쭉 빠져요. 목욕탕에 들어갈 때와 나올 때의 모습이 달라요. 오늘 우리 성도들도 교회에 들어올 때와 나갈 때에 달라져야 돼요. 들어올 때는 막 온갖 더러운 죄와 나쁜 품은 마음들, 막 마음이 상한 것들이 왔지만 한 시간 예배를 드리고 나면은 빛이 광채가 나면서 향기가 나면서 나가요. 에베소 5장 26절부터 봅니다. 시작. 이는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그 것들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읽고 묵상하다가 보면요, 내 죄가 자꾸 씻어져요. 나쁜 생각이 뚝뚝 떨어지고 부정적인 생각도 뚝 떨어지고 내 영혼이 맑아지고 영의 눈이 열리면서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고 영적으로 철이 들어요. 목욕탕에 자주 가야 돼요. 교회는 목욕탕과 같아요. 교회는 사람을 치료하고 살리는 병원과 같습니다. 그럼 병원에 가면 암덩어리들을 찢어내는데 메스를 가지고 촥 해가지고 여러분 찢어내는데 어떻게 찢는지 알죠? 레이저 불로 촥 해가지고 암덩이를 도려냅니다. 때로 이 안에 있는 거 잘못된 거 있으면 망치로 막 때려가지고 부셔내요. 하나님이 그래요. 예레미야 23장 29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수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그래요. 교회에 오면은 이런 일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과 혼과 온 삶을 찔러 쪼개 수술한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새 놓는 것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혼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네. 그래서 교회에 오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교정시키는데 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도 많고 왜 그렇게 하라는 것도 많고 말씀을 들을 때 왜 이렇게 찔리는 게 많아요. 모두 내 얘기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찔림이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메스를 가지고 도려내고 칠하고 계신다라는, 말씀을 들을 때 괴로워야 돼요. 말씀을 들을 때 약간 부담스러워야 돼요. 말씀을 들을 때 이렇게 해야 되는 사람은 치료하고 계신 증거이기에 감사해요. 여러분, 온몸이 썩어 들어가는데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는 게 암 아닙니까? 온몸이 썩어 들어가도 감각이 없고 느낌이 없으면 죽은 거예요. 전혀 찔림이 없는 사람, 전혀 양심의 가책이 없는 사람, 불순종하면서 살아도 아무런 양심의 가책이 없는 사람은 내가 구원받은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아봐야 돼요. 교회에서 연말이 되고 새해가 되면 일꾼들을 이렇게 하기 위해서 내년에는 집사님으로 좀 수고해 주세요. 내년에는 교사로 좀 찬양대로 봉사해 주세요. 때에는 주방에서 좀 봉사해 주세요. 근데 부탁을 하면 두 종류로 나옵니다. 네, 알겠습니다. 부족하지만 알겠습니다. 순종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케이 하는 사람은 성령님이 순종하고 싶은 마음을 주셨기에 이런 사람은 100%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말씀하실 때 예, 아멘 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 속에 계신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근데 못해요. 내가 왜 하느냐고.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알겠습니다. 제가 사람을 잘못 보았습니다. 당신 속에 성령님이 계신 줄 알고 당신 속에 예수님이 계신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 그렇지 않군요. 더 이상 말하지 않습니다.
광성교회를 담임하는 저를 통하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소원을 주셔서 조미 감사운동, 일어날 때마다 순간순간 좋습니다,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생명의 운동이에요. 가만히 가이세, 말씀 묵상, 공적 예배 참석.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제 속에 하나님의 소원을 불어넣어 주셨어요. 하나님의 소원에 대하여 아멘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반응하는 사람은 확실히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말씀 묵상집을 신청해서 말씀 읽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자. 내년에 말씀 묵상 신청자들을 받고 있는데 교회에서 한 3분의 2를 지원해요. 10,000원이면 1년을 뭐 이렇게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데 이렇게 신청지를 받는데 아멘 하고 거기 이름을 기록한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고 할까 말까 이런 사람들은 지금 속에서 하나님이 하라는 사인이에요. 하나님의 미션에 대하여, 하나님의 사인에 대하여, 하나님의 소원에 대하여 아멘 하는 사람은 그 속에 하나님의 영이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교회에서 이렇게 하자 그래도 그냥 반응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내가 구원받은 사람인지 아닌지를 생각해 봐야 돼요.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소원을 들어주는 거예요. 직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내 속에 계신 성령님이 선한 일을 위하여 직분자가 되고 싶은 소원을 불어넣어서 결국 직분자가 돼요. 디모데전서 3장 1절에 보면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하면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내가 선한 일을 위하여 직분자가 되어야 되겠다 하면서 직분을 사모해야 직분자가 돼요. 그리고 성도들의 신임을 받아야 돼요. 장로는 3분의 2, 권사, 안수집사는 과반을 얻어야 돼요. 성도들이 표를 주지만 성도들 속에 계신 성령님이 저 사람은 장로가 되었으면 좋겠다, 저 사람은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소원을 불어넣기에 표를 주는 거예요. 누가 선교사가 되고 싶고 누가 목사가 되어 싶어서 된 것입니까? 하나님이 그 속에 강력한 소원을 불어넣으셨기에, 강력한 에너지원을 불어넣었기에 불가항력적으로 그 자리까지 가게 된 거예요. 우리나라도요, 서울, 부산, 대구, 광주 지역마다 초창기 제일 먼저 선교사들이 들어온 지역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 선교지를 보면서 충격을 받았어요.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뭐 선교 사역을 하고 1년, 2년, 10년 아니에요. 들어오자마자 이틀 만에 죽고 일주일 만에 죽고 1년도 못 살고 죽고 아이도 죽고 들어오자마자 사역도 못하고 다 죽었어요.
몇 달 동안 배를 타고 왔기 때문에 오다가 탈진하고 그래서 죽고, 풍토병으로 죽고 말라리아로 죽고 설사로 죽고, 자녀들은 미처 펴보지도 못하고 죽었어요. 여러분, 경안고등학교에 가면 선교사 묘지가 있는데 거기 아기 선교사 아이의 묘지가 있어요. 아버지 따라서 이곳에 왔다가 어린 나이가 피어보지도 못하고 죽었어요. 그들이 선교지에서 이렇게 죽는 것을 보고 또 다른 선교사들이 지원해서 오는 거예요. 선교사들이 하나의 밀알이 되었기에 오늘의 한국교회가 있게 되는데 선교사들 제정신으로 들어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들 속에 강력한 소원을 부어 조선이라는 나라, 거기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라는 강력한 소원을 불어넣었기에 불가항력적으로 나오게 된 거예요. 주의 종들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목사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말씀을 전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날. 목사가 말씀을 전하면서도 성도들이 듣기 좋은 말씀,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뭐 등이나 긁어주고 좋은 말을 하고 싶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예레미야가 그렇게 절규를 하잖아요. 예레미야 20장 9절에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답답하여 견딜 수 없는 마음을 주셨기에 말씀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강력한 소원이 있었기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교회 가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으면, 말씀 읽지 않으면 답답하여 견딜 수 없는 마음이 있는 사람이 바로 구원받은 사람이고 하나님의 소원이 그 속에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증거가 뭡니까? 뭐 교회 다닌다고요? 세례 받았다고? 직분 받았다고? 물론 구원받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것 가지고 내가 구원받았다고 할 수 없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의 증거가 여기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후서 13장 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내 속에 예수님이 거하시고 내 속에 성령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내 삶을 이끌어가는 것을 깨닫는 사람, 아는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내 속에 또 다른 나가 나를 인도하는데 내 속에 거하시는 주님이 내 삶을 인도하고 성령님의 감동과 성령님의 인도 속에 살아가는 사람. 그래서 날마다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몇 개 맺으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꿈꾸며 모두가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을 향해 전진하는데 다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불평하고 원망하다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다가 광야에서 죽었어요. 이와 같이 사람들은 모두가 소원을 품지만은 그 소원을 이루어 애쓰고 수고하지만 소원의 항구에 다 들어가지 못해요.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사람들 속에 넣어주신 소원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자동차가 아무리 좋은 자동차고 아무리 많은 기름을 넣어도 자동차가 목적지까지 가기 위해서는 목적지로 설정한 내비게이션을 따라 갈 때 그 목적지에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내비게이션을 따라가지 않고 그저 막 자동차가 좋다고 고속도로 180, 190 아무리 달려도 여러분 목적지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마다 저마다 덩치도 크고 키도 크고 잘생기고 공부 많이 하고요. 아침부터 열심히 저녁까지 열심히 뛰고 움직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목적지에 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 속에 하나님이 넣어주신 하나님의 소원을 품고 그 소원의 항구를 향하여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갈 때 소원의 항구로 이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저마다 소원을 품고 소원을 이루기 위하여 애쓰고 수고하지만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들 속에 넣어주신 하나님의 소원대로 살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하나님의 소원대로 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시편 37편 4절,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리라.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면 내가 너를 기쁘게, 하나님이 말씀하여 네가 나를 기쁘게 하면 내가 너를 기쁘게 할게. 네가 내 소원 들어주면 내가 너의 소원 들어줄게. 마태복음 6장 23절 같이 봅니다. 시작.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리라. 네가 내 일을 걱정하면 내가 너의 일 걱정하고, 네가 내 일 하면 내가 너의 일 해줄게. 네가 내 소원 들어주면 내가 너의 소원 들어줄게. 이게 성경의 결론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거꾸로 하고 있어요. 여호와를 기쁘게 하고 하나님의 소원을 들어주면 하나님이 내 소원을 들어주는데, 하나님의 소원을 관계없고 내 소원을 들어달라고, 새벽마다 나와가지고 내 소원 들어달라고, 내 소원 들어달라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내 소원, 내 소원, 내 소원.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하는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지 않고 이 모든 것을 자꾸 원하는 거예요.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주시고 자꾸 그러는 거예요.
자기 기준으로 구한다라는 거예요. 내 소원보다 먼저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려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해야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이루어 가실 소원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소원은 영혼 구원이 먼저입니다. 우리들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그 장애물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걸 깨뜨릴 것입니다. 내가 버리지 못하고 내가 미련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버리게 하고, 내가 겸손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겸손하게 만들어요. 내가 부지런하지 못하면요, 하나님이 부지런하게 만들어요. 내가 기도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기도하도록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늘 우리는 기도하고 선포하며 나가야 돼요. 날마다 기도하고 선포하며 나가야 돼요. 좋은 말 할 때 그렇게 해야 돼요. 우리 찬송가 450장 보면 우리가 날마다 이렇게 선포하고 나가면, 이 찬송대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인도해요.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이 말씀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복음의 핵심 가치, 우리가 가야 할 삶의 핵심 가치가 무엇인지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